먼저 숨을 고르기 위해 숨을 내쉬었다가 들이쉬기를 3번 이상 해주세요. 가장 먼저 숨을 고르는 이유는 숨결이 안정되게 정돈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몸을 움직이든 몸을 가만히 고요히 바라보든 그렇게 할 때 그런 행위를 통해서 행위 그 자체에 빠져버리지 않고 온전히 내면으로 깊숙이 들어가서 몸을 바라보고 느끼는 가운데 지금 여기에 깨어있기를 하기가 쉽기 때문이거든요. 자, 시작해 볼게요. 살며시 눈을 감으시고요. 먼저 숨을 고르기 위해 숨을 내쉬었다가 들이쉬기를 3번 이상 해주세요.
그렇게 호흡 고르기를 한 다음에나 또는 호흡을 하다가 충분히 이완이 되어서 자연스럽게 상상하고 싶은 순간에 이르렀을 때 자신이 가장 편안하고 아늑하게 느끼는 숲속 공간이나 어떤 공간을 떠올리면서 그곳에서 방금 전 영상에 나왔던 나무가 바람 타고 흔들리는 모습을 함께 떠올려서 바라봐 주세요. 그리고 그 나무처럼 여러분 자신도 리듬을 타고 몸을 가볍게 살며시 서서히 조금씩 움직여 보시는 거예요. 손으로 바람을 만지작거리듯 살랑살랑 바람의 리듬을 타보세요. 손으로 바람의 리듬을 타는 것이 아직까지 덜 자연스럽고 덜 익숙하다면 몸의 한 부분으로만, 보통은 손이 가장 수월하겠죠? 몸의 한 부분으로만 집중해서 바람의 리듬을 타도 좋답니다. 손으로 바람의 리듬을 타는 것이 자연스럽고 익숙하다면 처음에는 몸의 한 부분에서부터 시작해서 점점 더 온 몸으로 바람의 리듬을 타는 것도 좋겠죠?
리듬을 타고 살며시 서서히 몸을 가볍게 움직이는 동안 자신의 몸을 처음에는 손가락 사이사이나 손끝부터 느껴보세요. 손바닥과 손등도 느껴보시고요. 그러다가 잘 느껴지면 점점 더 옆으로도 넓게도 깊게도 느껴보시고요. 여기에서 중요한 건 처음에 호흡을 할 때는 나의 몸에 주의를 기울여서 숨이 나가고 들어오는 것을 느껴주시는 거고요. 그 다음으로 숲속 공간 또는 각자가 가장 편안해하는 공간에서 나무가 바람을 타고 흔들리는 모습을 떠올려 바라볼 때는 온 몸과 마음으로 온 존재로 그 리듬을 받아들이면서 이때 느껴지는 세세한 감각들에 주의를 기울이고 온전히 충분히 느껴보는 겁니다. 일단 호흡을 하면서 나의 몸에 주의를 기울여서 숨이 나가고 들어오는 걸 느껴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내가 가장 평안해 할 만한 공간 속에서 나무가 바람 타고 흔들리는 모습을 겹쳐서 떠올리시고 그걸 바라보면서 온 몸과 마음으로 온 존재로 그 리듬을 받아들이면서 이때 느껴지는 내 몸의 세세한 감각들에 주의를 기울이고 온전히 충분히 느껴주는 거죠.
그럴 때 우리는 몸의 감각을 통해서 지금-여기에 현존하기 위한 관문을 통과할 준비가 되거나 또는 이미 통과해서 현존하고 있게 되죠. 충분히 상상과 함께 만끽하다가 스스로 나오고 싶을 때 살며시 동작을 멈추고 다시 심호흡을 해주면서 외부의식으로 나오면 자연스럽고 편안하게 현실로 다시 발을 내딛게 되고요.